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예, 이번 시간에는, 예, 지금 교과서 오백십삼 페이지, 예, 삼십오 회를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회사 이름이 대한물류가 되겠네요. 에프에이티, 예, 일거 기출문제 삼십오 회. 이게 지금 삼십오 회죠? 삼십 대한물류. 예. 예. 음, 보겠습니다. 예, 일 번. 기초정보관리의 이해. 주어진 프로세스에 대해서 기초정보관리를 입력하세요. 일 번. 사업자 등록증에 의한 거래처 등록. 예, 거래처 등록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예, 거래처 등록 들어갔습니다. 예, 거래처 등록에 거래처, 어, 나래 패션의 사업자 등록증의 정정사항에 있어 나래 패션 들어볼게요. 여기 쭉, 예, 나래 패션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거네요. 뭘 정정했느냐? 정정서 변경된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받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주의해야 될 건 거래처 등록이네요. 예, 좋아요. 사업자 등록증의 변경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하세요. 예, 그럼 제일 처음에, 예, 등록번호. 예, 맞네요. 예, 박나래, 음, 이게 도소매업, 그 다음에 의류, 예. 이 지금 보니까 주소 변경 때문에 이걸 사업자 등록증을 새로 받았네요. 예, 그러면은 주소 변경을 경기대로 육십이에서, 예, 예, 지금 무슨 구예요? 이게 서대문구, 서대문구, 예, 여기서 약간 바뀌었습니다. 음, 충정로 칠 길, 칠 길, 예, 충정로 칠 길 십이, 예, 여기 있네요. 청정, 청정로, 예, 이가 적용. 예, 됐습니다. 예, 다른 거는 뭐 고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여기에 이메일 주소가 변, 예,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려면 담당자의 이메일이 나나네, 엔에이, 예, 엔에이, 엔에이, 나나, 예, 그 다음에 네이버, 네이버가 없잖아. 네이버가 있네요. 예, 됐고, 그 다음에 뭐 관계 없네요. 이 번 넘어가 볼게요. 이 번 자료 설명. 예, 대한물류는 영업부에서 사용 중인 업무용 사용 승용차를 별도로 관리하고 있다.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고 보험기간 입력을 누락하였다. 예, 여기에 기초정보관리에 업무용 승용차 등록. 예, 지금 보면은 이거네요. 오칠삼사. 예, 말리부. 여기에 뭐가 지금 문제냐? 뭐 다 등록돼 있네요. 예, 여기에 지금 보험기간이 누락돼 있어요. 예, 여기에 보면 이천십구 년, 예, 구 년, 예, 시월 일일에서 이천이십 년, 예, 공구월 삼십일. 음, 됐네요. 예, 잘 됐습니다. 삼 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지금 이 번에 보면은 업무용 승용차 등록 명의에 보험기간을 추가 등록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잘 됐고요. 삼 번 들어가 볼게요. 거래처별 초기 이월 등록 및 수정. 예, 좋아요. 지금 거래처별 자료 설명 보면은 대한물류의 거래처별 정기 이월 자료이다. 평가 문제, 단기 대여금 미수금에 대한 거래처별 초기 이월 사항을 등록하세요. 예, 거래처별 초기 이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거래처별 초기 이월 들어갔습니까? 단기 대여금 들어갔네요. 여기에 어, 여기 딱 들어갔죠. 예, 이거 누르면 이렇게 전체가 선택되어야 됩니다. 예, 에프 투 딱 하면은 민국 유통, 예, 확인, 금액이 오백만. 예, 또 에프 투 만세물류, 예, 얼마에 구백만.
예, 이렇게 해서 예, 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미수금에 대해서도 해볼게요. 미수금, 예, 미수금 에프 투 이렇게 하니까 지금 안 되잖아요. 여기에 커서를 갖다 놓고 에프 투를 눌러야지. 뭐예요? 오성상사, 예, 오성상사, 예, 오성상사가 칠백만 원이에요. 예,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현주상사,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되겠죠. 현주상, 뭐, 뭐예, 없네. 예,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다시 입력을 시켜야 되겠죠. 현주, 현주전자네. 예, 현주전자, 예, 육십만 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쭉 넘어가 보면 오백십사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오백십사 페이지 들어갔습니까? 예, 오백십사 페이지. 예. 지금 매출 거래처에 선물할 머그잔 세트를 구입하고 받은 선물 카드 매출 전표 있다. 거래 자료를 입력하세요. 예. 여기 지금 여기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인데 여기 지금 공급가액이 사만 원이고 부가가치가 사천 원이에요. 그럼 사만 사천 원 세금이 있어요. 있는데 이걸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안 한다. 왜? 이거는 일반 전표에 일반적으로 입력을 해요. 왜 일반 전표에 입력을 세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느냐? 불공이기 때문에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합니다. 예, 불공에 대해서 세 개가 있죠. 일반 전표 입력. 예. 카드에 보니까 이게 팔을 예, 예, 엔터하고 육 일이네요. 예, 그럼 일반적으로 예, 신용카드 매출전표이다. 뭐 볼 것도 없이 신용, 신용카드는 미지급금이죠. 대변에 카드를 끊으면 대변이니까 사 번. 예, 미지급금, 예, 미지급금, 예, 일단 금액을 이렇게 입력을 시키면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이거 무조건 합격을 해야 됩니다.
짱 한 개. 예. 그러면 뭐예요? 거래처에 선물로 줬으니까 비용의 발생은 예, 차변의 삼 번 예, 뭐예요? 접대비죠. 접대비 예, 사만 사천 원. 예, 미지급금에는 뭐예요? 거래처가 없으면 틀리죠. 무슨 카드예요? 예, 뭐 카드 살 때 돈을 줘야 되잖아요. 삼성전자, 삼성카드네. 삼성, 예. 삼성카드에 돈을 줘야 되니까 이게 삼성카드라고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번 해보겠습니다. 대손의 발생과 설정. 대손이 뭐예요? 돈 떼인 거지 뭐. 대손. 돈이 언제 떼있느냐 그것도 중요해요. 자, 보겠습니다. 팔월 십일 서울 패션의 파산으로 파산이 됐어요. 단기 대여금 구백만 원이 회수 불능하게 되어 동단기 대여금을 대손으로 처리하게 됐다. 예, 그러니까 이런 말이에요. 돈을 빌려줬어요, 지금. 빌려줬는데 외상이 떼인 게 아니고 돈을 빌려줬어요. 그러니까 외상값이 떼이면 내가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하다가 떼있으니까 팔백 번대를 선택하고, 대여금은 내가 돈을 안 빌려줘도 되는데 지금 빌려줬잖아요. 이건 건, 건 팔백 번대를 선택하면 안 돼요. 구백 번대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서울 패션의 파산으로 파산이 망했다는 거예요. 돈을 빌려준 단기 대여금 구백만 원이 회수 불가능하게 되어 동단기 대여금을 대손으로 처리했습니다. 평가 문제, 대손 처리 시점에 대손 충당금 잔액을 조회하여 거래자료를 입력하세요. 자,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팔월 예, 십일. 예, 일단 단기 대여금을 지금 떼이게 됐어요. 구백만 원. 그러니까 자산이 감소하는 거죠. 사 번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고, 예, 단기, 예, 단기 대여금을 못 받게 됐어요. 뭐 단기 대여금이 없어지는 거죠. 예, 얼마가 없어지느냐? 지금 구백만 원이 없어집니다.
예, 단기대여금이 없어지고, 자, 그러면은 이 단기대여금을 하기 위해서 모아둔 돈이 있는가를 봐야겠죠. 얼마 저금해놓은 게 그게 충당금이죠. 예, 전체 메뉴, 예, 합계잔액 계산 표현을 항상 그 당시에 잔액을 알 수 있습니다. 팔월 십일 날을 봐야 되겠지. 왜? 그날 떼있으니까. 예, 아니요, 우리가. 자, 단기대여금 천사백만 원 돈 받을 게 있는데 지금 돈 모아둔 거는 충당금이잖아요. 지금 받으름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십오만 원을 모아둔 게 있습니다. 단기대여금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전부 다 떼있다고 처리를 해야 되겠죠. 예, 단기대여금. 그럼 돈 떼이면은 예, 차변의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런 걸 우리는 대손상각비라고 하죠. 차변에 예, 예, 대손상각비. 예, 대손, 예, 지금 이걸 선택하면 안 돼요. 팔백 번을. 이건 외상매입금을 할 때 상거래, 정상적인 상거래를 할 때 떼인 것이고, 이거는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구백 번대를 선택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구백만 원을 찍어 넣어야 된다는 거죠. 야, 이렇게 두면 안 돼요. 단기외금 누구한테 이걸 돈을 떼있느냐? 서울 패션이잖아. 예, 서울 패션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된 걸로 되겠습니다. 자, 삼 번 한번 해볼게요. 삼 번. 예. 자, 회사의 유상증자와 관련해 다음과 같이 주식 발행 사항을 결정했다. 주식의 종류와 수, 보통 주식, 액면금액 일 주당 만 원, 주식의 발행가액 일 주당 금액 만 이천 원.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증자, 자본을 늘렸습니다. 자본은 지금 액면가가 일 주당 만 원짜리를 만 이천 원에 팔아먹었다 이거지. 그럼 돈은 만 이천 원 들어오겠죠. 자본금은 항상 액면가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지금 구월 엔터하고 이십 일, 이십 일, 예, 먼저 여기 보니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곱하기 오천 주 해서 오천 팔백만 원이 입금이 됐습니다. 당사는 자금 조달을 위해 이사회를 통해 유상증자를 결의하였으며 그 후 구월 삼십일에 당사 국민은행 계좌로 유상증자 대금이 입금되었다. 유상증자 관련하여 이백만 원의 수수료 등 차감되어 입금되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총 입금된 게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자, 오천팔백만 원이 지금 예금 통장에 입금됐네요. 그럼 차변이 돈이 들어왔네요. 예, 보통 예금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얼마 들어왔느냐? 얼마 들어왔습니까? 여기 통장에 보니까 오천팔백만 원 들어왔네요. 예, 들어왔는데 지금 저 자본금은 항상 뭐예요? 자본금은 항상 액면가로 처리합니다. 일 주당 액면이 만 원이네요. 그러니까 오천 주에니까 오천만 원이 자본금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십일 자본의 증가는 대변이죠. 예, 대변에 예, 예, 자본금, 예, 예, 자본금이 얼마예요? 오천만 원. 오천만 원 했는데 지금 팔백만 원, 오천팔백만 원 받았잖아요. 예, 오천팔백만 원 받았으니까 이게 뭐냐면, 예, 대변에, 예, 이거 지금 자본을 팔아가지고 돈을 더 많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해요. 초과금, 주식 발행 초과금. 예, 예, 이게 팔백만 원이 늘어났다. 예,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어느, 이렇게 또 그냥 지나가면 안 되죠. 뭐예요? 국민은행이네. 국민은행. 국민, 예, 국민은행. 은행이잖아, 지금. 그죠? 예, 보통예금의 국민은행. 예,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사 번. 보통예금 국민은행의 거래 내역을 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오일 보통은행 거래 내역 해가지고, 예, 창고 건물의 신축 공사가 완료되어 팔월 오일 지급한 공사 착수 대금을 제한 공사 잔액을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하였다. 거래 자료를 입력하세요. 단 고정자산 등록은 생략할 것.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제 이 이게 지금 한 개는 줬어요. 팔월 오일. 팔월 오일 보니까, 예, 팔월, 예, 오일. 예. 자, 천만 원을 지금 이렇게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이제 건설 중인 자산은 일종의 가상의 계정이에요. 만약에 건물을 다 짓다면 차변에 건물하고 대변에 건설 중인 자산을 없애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보니까 천만 원이 건설 중인 자산이 있었다 이거지. 일종의 계약금 비슷하게 줬겠죠. 자, 그러면은 뭐예요? 건설 중인 자산하고 또 이번에 우리가 얼마를 줬냐면 이천만 원을 줬어요. 그럼 총 건물은 삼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시 일반 전표 입력 해가지고, 예, 이게 언제냐? 시월 이십오일이네요. 시월 달에 제로제로, 예, 이십오일. 예, 일단 차변의 건물이, 건물이 늘어나는 거지. 예, 건물이 지금 늘어나는 거죠. 예, 건물이, 예, 얼마가 되느냐? 지금 삼천만 원이 됩니다. 천만 원이고, 자, 이십오일 날 대변에 아까 저기 있었죠. 건설 중인 자산. 건설 다 했으니까 그건 없애줘야 되겠죠. 건설 중인 자산. 예, 건설 중인 자산. 이게 천만 원 있었습니다. 예, 천만 원 있었으니까 이거 빼고, 나머지 보면 이천만 원 더 줘야 되죠. 예, 이천만 원 더 줘야 되니까 이게 뭘로 줬습니까? 예, 건설 중인 자산이 아니고 이게 은행 통장에 이천만 원 줬군요. 보통예금 통장에서 줬습니다. 예, 얼마 주느냐? 이천만 원 빠져나갔습니다. 예, 그러면 보통예금이 어디서 빠져나가느냐? 국민은행에서 빠져나갔네요. 국민 여기서 빠져나갔습니다. 예, 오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속어음의 할인. 예, 약속어음을 할인했다는 거죠. 예, 약속어음을 할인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행복물류에서 받아서 보관하고 있던 전자어음 천이백만 원을 국민은행 강남지점에서 할인하고 할인료가 차, 차감된 잔액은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받았다. 거래자료를 입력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음을 받으면 첫째, 만기 때 이 어음을 찾는 방법이 있죠. 두 번째, 내가 이걸 다른 사람한테 물건을 사면서 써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이걸 은행에 갖다 주고 이거 내가 만기일은 아직 멀었지만 지금 돈으로 좀 바꿔주세요. 이게 할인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래 되는 거지. 내가 갖고 있던 천이백만 원을 은행에 갖다 줬어요. 근데 은행에 갖다 주고 할인료를 제외한 천이백만 원짜리를 천백팔십사만 원 받고 나머지는 실제로 이자를 준 거죠. 자, 이런 이자를 지급이자라고 하지 않고 이자 비용이라고 하지 않고 어음에 대한 거는 좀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십일월 십사, 십일월 사일, 예, 십일월 사일 어떻게 되느냐? 지금 어음을 내가 갖고 있는 게 없어졌어요. 그럼 대변이겠죠. 네, 어음이 없어졌습니다. 예, 어음이 없어졌죠. 어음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사일, 즉 어음은 저 은행에 좁혔으니까 없어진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없어진 건 대변이죠. 자, 그 다음에 예금 통장에 지금 천백팔십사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뭐예요? 뭐 간단하네. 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으니까 보통 예금이지 뭐. 예, 천백팔십사만 원. 예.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네 번째. 자, 이게 이제 싹 은행에 이자를 줬죠. 예, 그러면 이자, 예, 이자를 특별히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하죠. 예, 매출 채권 처분 손실에서 차익이 지금 십육만 원이네요. 예, 그럼 십육만 원을 기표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예금 통장에 또, 예, 일단은 어디에 보통예금 국민은행이네. 예, 뭐지, 예, 국민은행, 국민을 해야 되겠죠. 보통은행, 음. 자, 그 다음에 어음은 누가 발행인 거예요? 이거 안 적으면 틀리지. 발행인이 행복물류. 행복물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행복물류 해놓고 이게 이제 두 번째 자금 관련 정보를 입력하고 받으러 현황에 반영하세요. 자, 기능모, 예, 자금관리 이걸로 들어가야 되죠. 자, 할인 딱 돼가 있죠. 그럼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거니까 에프 투 누르면 거기 나와야죠. 예, 이거 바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선택하면 쫙, 예. 자, 항상 만기일하고 발행일을 잘 봐야 됩니다. 만기일이, 예, 일월 십사일 잘 됐네요. 구월 사일하고 잘 됐습니다. 그럼 뭐 여기 뭐 다 정리가 됐고, 할인기간, 할인을 어디서 했습니까? 무슨 은행에서? 국민은행에서 했네. 예, 할인기간부터 국민, 예, 국민, 국민은행, 예, 강남지점, 예, 어디서 했습니까? 강남지점 맞네요. 예, 뭐 됐습니다. 그럼 이게 쫙 이게 떴죠. 자, 육 번 해보기 전에 십 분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